와, 좀 아슬아슬했다. 어, 수주 개발을 하나 하고 있었지. <laughs> 뭐 돈이 필요한 건 아니고 기간을 좀 맞추고 싶어서. 자, 구월이지? 구월에 걸맞는 게임, 아니 구월이래. 구월이니까 앞으로 십이월에 게임을 내야 되니까 십이월에 맞는 그런 대작 게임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어, 맞다. 온라인 알피지가 해금됐지? 플레이스테이터스로 하나 만들어볼까? 온라인 알피지면 뭐랑 맞지? 판타지인가 역시? 판타지, 판타지, 판타지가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이렇게 조합해서 하, 이거 뭔가 개발비를 보니까 사원을 건다는 느낌이 나네. 좋아, 이들 한번 해보자. 온라인 알피지와 판타지. 세, 리얼함보다는 아, 어떡할까? 참신함? 친근함, 귀여움. 좋았어, 이렇게 하자. 어차피 알, 판타지니까 세계관이 제일 중요하니까. 어. 자, 삼십 번째 작품. 기념비적인 작품이다. 온라인 알피지인 게임 개발인요. 기획은 누구, 누구에게 맡길까요? 아, 기획은 맞다. 스티브 존스라는 사람을 하나 새로 고용을 했어. <laughs> 이름만 들으면 딱 스티브 잡스가 생각나는 그 이름이긴 한데, 스토리 작가가 레벨 삼이구나. 아, 스토리, 그러니까 나름 큰 작품이니까 스토리 스탯이 높은 사람한테 부탁하고 싶은데. 국왕님? 사운드 작가기는 해도 스토리가 레벨 오기도 하고 시나리오 수치도 그렇게 낮진 않으니까 국왕님한테 맡겨봐. 마침 판타지를 위한 좋은 생각이 떠오른 차입니다. 그렇지. 자, 다섯 번 보여줘. 시작부터. 어? 두 번째 점수 높아. 조금 더 추가. 끝날 거 아니지? 그치 그치 그치. 꽤 재밌어지는데. 야! 음, 나쁘진 않은데 좀 더 열심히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역시 사운드 작가라서 그런가? 이건 인기가 있을 것 같은 조합? 아, 조합이 미묘했나 보네. 온라인 알피지랑 판타지면은 거의 파이널, 파이널 판타지 온라인이라던가 그런 거 있잖아. 십사. 어. 좋았어. 재미에 전념하고. 판타지가 레벨 이로 성장. 어, 알파 버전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래픽, 그래픽, 그래픽은 <laughs> 기껏 고용했더니 미묘해서 쓸데가 없어. 예솔씨는 저번에 했었고, 아부파라 <laughs> 또 국왕님한테 맡겨봐? 이거 레벨만 보면은 진짜 최종 보스가 따로 없네 이거. 공주인 씨 디자이너 레벨이 높은 사람이 없다 보니까 아, 국왕님한테 한번 맡겨보자. 판타지 게임이군요. 이건 재밌어 보이네요. 자, 국왕님, 국왕님의 게임을 만들어주세요. <laughs> 아, 좀 미묘한가? 미묘한가? 아, 끝났어! 와, 끝났어. 끝나면 안 되는데. 그래픽 수치가 그 정도로 멈추면 안 돼요. 독창성 업그레이드? 아, 뭐 없는 거보단 나으려나? 이십. 잠깐, 점수? 어, 아. 좋아서 최소 수치로 맞추고 스타트. 팔십 퍼센트니까 성공하겠지. 저기요? <laughs> 우리 지금 이 게임 약간 사운을 걸고 있어요? 으아가 아니라 버그를 그렇게 늘리면 어떡해? 약간 늦게 시작해가지고 시간, 기간 아슬아슬할 것 같은데? 폐를 끼쳐서 죄송합니다. 하... 어, 버그 늘어난 만큼 연구자료를 얻는 건 좋지만 사운드인가? 아... 십이월에 걸맞는 대작을 만들고 싶었는데 이래서는 뭐가 안 될 것 같다. 사운드지. 사운드 작가 레벨 오였고. 어, 자, 스티브 존스 씨의 활약상을 한번 봐볼까? 내용은 판타지. 좋아, 괜찮은 생각 떠올랐고 끝날 것 같은데? 스티브! <laughs> 스티브! 첫 게임이 이렇게 시원찮게 하면 안 돼, 얘들아. 재미가 많은 건 좋지만 재미 백삼십칠. 아, 이걸로 끝이라고? 어쩜 좋아, 어쩜 좋아. 플레이 스테이터스로 온라인 알피지는 맞지 않았던 게 아닐까? 좋았어, 끝. 그래도 기간은 안 넘겼다. 재미가 높아 전당 등록이 기대된다. 아, 근데 다른 게 점수가 낮아가지고, 특히 그래픽이랑 사운드가. 에휴, 나름 삼십 번째라는 기념비적인 작품인데 이런 식으로 내야 되다니. 타이틀 뭘로 할까? 이거였나? 그 사를 로마자로 표기했을 때? 어, 파이널 퀘스트 십사. <laughs> 다른 시리즈 나오지도 않았는데 다짜고짜 십사를 출시하는 폐기. 좋다, 반드시 히트할 것이다. 합격점. 어? 생각보다 점수가 높아? 아! 어? 어? 됐다! 어! 전당 등록했다! 약간 턱걸이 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역시 재미가 높으면 만땅이구나. 전당 등록을 축하합니다. 발매가 기대되는군요. 이것으로 이 게임의 속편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확장팩을 만들 수 있겠어. 온라인 게임은 확장팩이지. 어, 발전 대상 시기. 게임 소프트에 대해 몇 가지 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 개. 세 개라. 그래픽이 멋진 게임. 레지던트 하자드. 이거 그래픽 점수가 높았었나? 페르소나. <laughs> 그래, 음악이 좀 높았었던 것 같아. 어? 준 그랑프리에?
똥게임상 됐고 뿌용뿌용. 이걸로 똥게임상 받기 힘들 텐데 용케 받았네. 자, 그랑프리는 뭐 세 개 등록됐다고 했고 다 나왔으니까 우리 건 아니겠지? 페니슐라 어드벤처. 아, 이번에는 그랑프리 좀 노리고 싶은데 할 수 있을까 모르겠다. 초인기 잡지에 시작부터? 좋아 좋아 좋아. 초, 게다가 초인기 잡지잖아. 삼 류 잡지도 아니라고. 초등학생 팬 늘었고. 첫 주 판매량 첫 주에 백만. 그렇지. 일 위. 얼마나 팔릴지 기대되는군요. 첫 주 백만이라 좋아. 느낌이 좋아. 이대로 저 음, 십만 정도를 찍고 광고에서 월면 광고 한번 가자. <laughs> 좀 비싸긴 해도 달평한 광고를 실시했습니다. 옥탑방 컴퍼니의 지명도가 올라갔습니다. <laughs> 화제성으로서는 완벽하지. 와, 팬 숫자 느는 거 봐. 미쳤다. 역시 달에다 새기는 게 확실하구나. 좋았어. 돈이 좀 떨어졌지만 이 정도는 금방 회복할 수 있고, 이제 아, 기간 좀 기다렸다가 이번에는 간단하게 만드는 게 좋을 테니까 좀 덜 비싼 거, 값싼 거, 값싼 걸로 하자. 퍼즐 게임? 아, 리듬 게임? 아, 리듬 게임 은근 비싸다. 인기가 높고 가격이 싼 그런 거 없나? <laughs> 시뮬레이션? 아, 근데 시뮬레이션은 안 그래도 조합할 수 있는 게 많다 보니까, 게다가 이건 내가 지금 다른 거 생각하는 게 있어서. 아, 나 해볼까? 말 나온 김에? 아니야, 그거는 여름을 위해 남겨두고 싶어. 사월에 낼 만한 게임을 만들어야 되지. 사월, 어, 사월에 낼 만한 게임. 어드벤처를 할까? 아니면은 뭔가 레벨을 좀 더 올린다던가. 아, 이렇게 할까? 액션 알피지와 던전. 음... 조합이 괜찮을까 미묘하기는 해도 뭐 그래도 나쁘진 않겠지. 던전 알피지, 세계관, 마니악함, 참신함. 아, 참신함으로 가볼까? 아, 이렇게 액션 알피지랑 던전이라. 무슨 게임이 만들어질까? 이번에는 무난하게 미스터 X로 가자. 미스터 X는 간단하게 다섯 번째 터뜨려주겠지. 좋아, 괜찮은 생각이 떠올랐어. 조금 더 추가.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래도 총 점수라고 해야 되나? 그게 국왕이랑 큰 차이가 없다. 교육의 차이인가? 아, 어? 방향성과 장르가 매칭되어 액션 알피지가 레벨 삼으로 성장. 아, 요즘 재미가 높아지는 거는 그냥 기본 그거네. 계속 이렇게 재미있는 게임을 만들어 나가자. 독창성 그만 좀 해! 하다못해 그래픽이나 사운드 그쪽으로 하라고. 왜들 다 독창성을 원하는 거야? 됐어, 독창성은 안 돼. 어? 던전 레벨 이로 성장. 내용이 성장하는 거는 방향성 포인트를 안 주니까 좀 아까워. 알파 버전 완성. 잠깐, 자사 최고 매출 경신했다고? 얼마나 팔았냐 지금? 자, 그래픽은 공주인씨. 드디어 이날이 왔군요. 옥탑방 컴퍼니의 발전을 위해 던전 그림에 힘내겠습니다. 막 공주인씨도 이래저래 높다 보니까 괜찮은 일을 보여줄 거라고 믿고 있어. 조금 더 추가 나왔으면 다섯 번째 나오지. 그래, 이, 아까 공주인씨 시켰어야 됐어. 그래픽 작업을. 전체적인 그 결과가 좀 낮긴 하지만 아까보단 나았을 거야. 게임 얼마나 팔리고 있냐 근데. 어, 어, 자, 오백만 달성하겠다. 좀만 더, 좀만 더 가면 돼. <laughs> 제발, 제발 오백만 달성하는 거 보고 싶다고. 음악 담당할 사람은 양희슬 씨. 어? 아, 이걸로 끝이겠네. 아, 아, 오백만은 무리인가? 앞으로 십만 정도 더 벌려야 되는데 그렇게 안 팔릴 것 같아. 뭐가 있지 않는 이상. 개발 중인 게임의 아이디어가 갑자기 넘쳐나기 시작했습니다. 게임 포인트가 전체적으로 대폭 상승했습니다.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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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번엔 괜찮게 만들어질 것 같은데. 개발 중인 게임이 완성되었습니다. 버그 제거 작업. 뭐, 뭐, 무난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 사운드가 좀 낮지만, 아, 결국 오백만의 벽은 넘지 못했나? 잠깐, 정보, 과거 제품. 아, 사백팔십만. 십만 정도만 좀 더 벌렸어도 괜찮았을 텐데. 서른한 번째 게임 소프트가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재미는 저번이랑 거의 비슷하고 독창성 높으니까. 독창성 실패했는데 어떻게 높은 거야? 자, 던전 알피지, 던전 액션 알피지지? 그러면은 뭐 이게 가장 가깝지 않을까? 잠깐만, 이대로 쓰면 안 돼. <laughs> 디아블로라고 대놓고 쓰면 안 돼. 뭔가 이름을 약간 틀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음... 아, 이거지. 디아볼로. <laughs> 디아블로가 아니야. 디아볼로야. 이탈리아어라고. <laughs> 뭔가 조조 오브에 나오는 그 녀석을 연상시키긴 하지만 이대로 하자. 생각해보니까 그 디아블로도 이런 던전 액션 알피지를 했었던 것 같은데 그런 팬게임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 가자, 디아블로. 팔 점. 팔 점. 아, 팔, 팔, 팔. 한 번 더! 삼십이. 그렇지. 아, 전당 누르는 건 그냥 껌이네. 아, 말 나온 김에 후속작도 한번 만들어볼까 나중에?
좋아, 전당 등록했고 그 광고로 한 번 더 월면에다 박아버리자. <laughs> 달이 우리 회사의 낙서투성이가 돼버려. 팬수가 늘어나면 그만큼 그거니까. 그 많이 팔리니까. 아, 이게 끝이야? 첫 주가? 아깝네. 역시 기간 같은 게 있다 보니까 출시하는 기간, 그걸 잘 노려야겠네. 자, 그러면은 다음 신규 기획이지. 이거는 내가 아까 말했잖아. 시, 생각하는 게 있다고. 시뮬레이션이랑 말레이스. <laughs> 이걸 플레이 status로 내는 게 맞냐라는 얘기가 있을 순 있지만 뭐 상관없어. 낼 거야. 아, 말레이스잖아. 참신, 참신함 좀 필요하기는 해. 많이, 아, 뭐 그 조합을 보면 알듯이 내가 지금 약간 우마무스메를 생각하고 있단 말이야? <laughs> 아, 잠깐, 세계관을 빼버리자. 그래. 세계관을 빼고 이게 방향성 포인트는 어쨌든 얻고 싶으니까 리얼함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 리얼함이랑 잠깐 참신함을 빼버리자. 참신함을 빼고 귀여움과 친근함에 투자하는 거지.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아니, 간, 간단함? 아니야, 이대로 가자. 어. 말레이스의 시뮬레이션인 게임 개발이군요. 기획은 음... 미스터 X한테 맡기는 게 확실하긴 한데 스티브 존스를 한번 써봐? 아, 근데 프로그래머라서 스토리 작가는 레벨 삼이고. 음, 누가 좋을까? 아부파라 아니면은 미스터 X란 말이야? 국왕님, 아, 국왕님 해버렸다. 미묘한 결과가 나올 수 있는데 괜찮겠지? 자, 말레이스야. 어? 잠깐, 생각보다 괜찮아? 좀 더, 좀 더! 그치, 그치, 그치! 시작부터 오십, 아, 시작부터 오십 달성을 했어야지. 어, 정말 훌륭한 조합. 완벽해. <laughs> 그렇지, 이거야. 이게 바로 그 기간에 맞는 게임이야. 뭐라고 말해야 될지 머리가 안 떠올라. 사운드 업그레이드. 뭐 사운드는 뭐 괜찮아. 잠깐만, 이거를 연구 포인트를 최소로 하면은 이십 퍼센트? 뭐 이거는 성공해도 실패해도 상관없어. 어차피 이십 퍼센트니까. 아, 이럴 때 성공시켜줬으면 했는데 저번에는 그렇게 잘 성공시켰으면서 오늘 왜 이러니? <laughs> 저는 잘못하지 않았습니다. 제 팔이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뭔가 볼 때마다 웃겨. 알파 버전. 캐릭터 디자인. 아, 존스를 고용한 건 좋은데 다 미묘하다 어째? 캐릭터 디자인, 캐릭터 디자인. 예솔씨?
자, 말 레이스라고는 해도 내가 원하는 건 우마무스케, 우마무스메급 퀄리티니까 부탁할게요. 부탁할게요. 다음 구조조정 때 봅시다, 예솔씨. <laughs> 맞나, 구조조정? 그래픽이 너무 높... 아, 그러네? 그래픽 높아져 있네? 왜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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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몇 번째냐? 야! 아니, 내가 약간 오타쿠 느낌 나는 게임을 만들려고 하면은 이러는데 만들면 안 돼? 일부러 이러는 거야 지금? 정전이 이렇게까지 많이 발생한다고? 회사 옮기자, 회사 건물 옮기자 얘들아. 디아블로가 초인기 잡지에 소개되었습니다. 그건, 그건 다행이네. 아, 게임 잡지를 아이들이 많이 읽는구나. 대학생이나 사회인은 뭐 인터넷으로 하려나? 그래서 지금 삼백만 개? 아, 많아야 사백 정도에서 멈추겠네. 아이템 판매 중이라 하나만 더 사두자 하고 총 세 번을 구입할 수 있으니까 뭘 살까? 아, 그래. 바카스를, 아니 비카스를 사두는 거야. 됐어. 마지막으로 음악 작업. 아, 잠깐만. 기간이 좀 미묘하긴 하겠다. 아니, 상관없나? 저번 음악이라 음악이라 양이슬 씨 맡겼고, 아부파라 국왕은 사운드 작가기는 해도, 아, 야, 국왕님한테 맡기자. 국왕님이 너무 쓰기 좋은데 지금. 자, 조금 더 추가 나왔으면은, 아, 다섯 번째인데 이 정도로 끝나다니. 아니, 근데 이거 괜찮을까? 스탯이 낮아. 맞다, 정, 정전 일어났지. 칠월에 할 게임이 아니야. 낼 게임이 아니라고 이거. 지금까지 개발한 세계관 방향성의 게임이 호평이라 동인접계를 중심으로 우리 회사의 팬이 늘어나고 있는 모양입니다. 뭐 다행이네. 아, 디버그. 잠깐만 잠깐만. 이 타이밍에 약간 교육이나 그런 걸 해가지고 파워를 좀 낮추자. 됐다. 모든 직원에게 애니메이션 감상을 강요했지. 니들은 진짜 안 돼. 계속해서 애니메이션을 봐야 돼. <laughs> 그래야 내가 원하는 게임을 만들 수 있어. 자, 돌아가고, 돌아가 니들! 하고 귀가하면은 이제 나름 기간에 맞게 칠월에 발매할 수 있을 거야. 그 정도 퀄리티의 게임이 아니지만. 아, 정전 진짜 열받네. 왜 꼭 내가 이런 게임 만들 때마다 정전이 일어나는 건데.
완성됐다. 사운드가 높다고? 사운드가 높은 건 도움이 안 돼요. 나 진짜. 야, 타이틀 어떻게 지을까? 타이틀이 좀 잘리긴 했지만 될까 이거? 우마가시나 뷰티풀 더비. <laughs> 뭘까 이 혼종은. 아, 됐다. 출하. 아, 음, 아, 아, 이십팔 점. 아, 그래도 잡지의 점수가 높아졌다는 건 느껴진다. 괜찮은 점수라. 아, 잠깐만! 칠월이 아니었어? 헐! 아, 시간 좀 더 끌었어야 되는데. 암튼 발매한 게임이 삼십이 작을 넘었습니다. 다음에 게임을 발매하면, 아! 과거에 발매했던 게임의 상세 정보가 오래된 것부터 지워집니다. 아, 서른두 개밖에 저장을 못하는구나. 전당에 들어간 게임도 이번에 지워지면 속편을 만들 수 없게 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의 최고 판매량이나 누적 판매량 등은 남아있으니 안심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사라지는 게임이, 아, 초기동전사 또또봇. 이거에 이제 리메이크를 만들어야겠다 그러면은. <laughs> 아, 리메이크라. 그러니까 후속작을 하나 만들어 볼까 했는데 리메이크도 나쁘진 않겠다. 아, 잠깐, 그러면 후속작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리메이크를 그거 하자. 자, 그럼 하, 어, 속편 개발. 속편 개발해서 하드도 바꿀 수 있구나. 다행이네 그건. 라이선스 교섭을 하기에는 돈이 없고 전작 뭘로 할까?